아저씨가 영월에서 왔어요. 기억나시죠? 옛날에 와 밥 해달라고 했잖아요. 옛날에. 기억, 기억 안 나요?
아니, 얼굴이 저기 있는 것 같으네.
뭐 군청에서 왔다 하고.
어.
예, 기억나지, 그죠?
아, 뒤에 아저씨도 그렇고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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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 아저씨도 그렇고. 지금, 지금 아저씨가 연세가 어떻게 됐어요?
그래서 많은 다시 넘었어.
팔십 넘어서, 야. 하, 참 오래됐다. 우리가 한 십몇 년 전이니까 그땐 젊었네, 그죠?
우와.
응. 아. 야, 이게 기철집이라 그래. 이걸 무슨 집이라 그래요, 이거?
또 토망, 토망.
투방집?
나무 토망.
아하. 이거 짓는 것도 아는데, 내가. 예.
맞아, 이거 지어가지고도 이렇게.
예, 예. 여기서 우리 밥 먹었어. 야. 이, 이, 이 집에 식객도는 없어요?
예?
식객도?
얘 또?
응.
있잖아요. 사람들이 오는데.
아들이 없어요? <laughs> 아, 주말에 와서 좀 온라인.
예.
하.
우리 막내가 하나 넘었잖아.
어, 어.
사십이 넘는데 뭐.
막내가요?
예. 막내가 이제 사십다섯 살 거야.
아. 야, 이, 이, 나, 뒤에요. 참나무하고. 아. 야, 이렇게 했네, 이렇게 집을. 아휴. 이 기둥이 아주, 어? 야, 참 멋있게 짓네, 이걸. 이거 지, 질 적에 내가 왔다 갔다 해서 알았어요. 기원 저 뭐요? 할머니는 올해 연세가 어떻게 돼요?
저는, 저는 아직도 안
아저씨가 더 잡섰어요?
예?
아저씨가 더 많이?
예, 그러면요, 그만치요.
아, 저 집에서 지을 전에 와 놀고 했는데. 아유, 참 우리도 미쳤지. 이 골을 조에서부터 걸어 내려왔어요.
그 전에 그랬다.
어.
이제 진도에 오고부터 진도인 집에 가 노느라고. <laughs> 진도인 집에 갔다가 지금 막 끝내오는 거래.
그, 물이나 몰래 안 들어왔는데.
안 좋았던데. 술 좀 먹지 말아야지. 아유. 아이.
그래서 집에 와서 자고 혼자 먹으면
그러니까. 강아지야.
언제간 그래 줄 건데.
저, 저래도 저래 술 먹다 보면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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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되지, 뭐. 야, 이 낙동강, 낙동강에, 강가에 이래 집이 있다는 게 드물어. 이 낙동강이 몇 군데 안 돼요.
그렇지요.
야, 없어.
모두 다 떠나보고.
야, 다 떠났어요. 이게 강가에 이래서 산단지 또 아니면 뭐 길이 좋아져가지고,
예, 우리는 길도 안 가.
야, 길이 좋아져가지고 뭐 개발이 막 돼가지고, 응. 하지만 뭐요, 최고의 뭐 아주 저쪽 방이, 저쪽 집도 멋있는데. 작년엔 그래도 물이 많이 안 나갔죠?
예, 작년에 이 밭에까지 안 들어와.
예, 물이 많이 안 나가가지고. 아저씨 있으면 인사를 드리고 갈래, 행기. 아이고.
네, 멀리 가셨어요.
멀리 갔어요.
예, 다양 가셨어요. 다양 구인사 갔어요.
구인사!
예.
아, 지금 우리 거기서 왔어, 영춘서.
뭘 가세요?
저 사람 영춘사로. 아, 구인사 같구만. 아하, 여는 구인사 당긴 사람이 많네.
예.
음. 추운데 들어가요. 예, 집 사진이나 좀 찍고 신기해가지고. 아, 여 물이 나오네.
어, 몰라요.
아, 아. 추운데 들어가요. 들어가.
야, 난 감기 들려.
예, 예, 들어가요. 신기한 집이네. 야, 야, 요렇게 어떻게 기둥을, 요렇게 나무를 박아가지고.
임, 그건 벌집이나? 이 낙동강변에 화장실 이래 서 있는데 옆부일걸? 야, 진짜 멋있다. 어? 화장실이 낙동강을 끼고 이렇게, 야, 어? 어? 유일하게 고향을 안 떠나고 이렇게 집을 지키는 집인데, 야, 옛날에 여기 일찍이 떠날라 하다가 송이가 하도 많이 나가지고, 어, 당시에 송이돈을 팔천만 원씩 했다니까 엄청난 거죠. 야, 참 진짜 아름다운 풍경이고 아저씨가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. 수복해 구경을 좀 하고, 아이고, 먹힌데, 아유, 아, 낙동강을 앞에다 두고 이렇게 사는 분들이 있으니 한 집, 딱 한 집이 유일하게 남았네.